자, 네, 다시 한 번 더, 네, 오늘 저 이렇게 주말을 맞이해서 이렇게 많이 찾아주셨는데 네, 결과가 좀 아쉽, 좀 안 좋다 보니 네, 정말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고 자, 좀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 네, 이 분위기 얼른 좀 얼른 바뀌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탔으면 하는 바람, 네, 간절히 바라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수고해주신 우리 치어리더 및 응원단 스태프분들한테도 수고했다고 우리 박수 한번 힘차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수고하신 분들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열렬히 응원해 주신 여러분 자신에게도 박수 한번 힘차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시 조심히 들어가시고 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싸우면 이긴다. 언제나 승리다. 우리는 도전 롯데 자이언츠.